자, 오늘 학습은 <clears throat> 일출입니다. 일출 현상을 Arduino를 이용해서 어, 해가 뜨는, 아, 새벽부터 해가 뜨는 그런 현상을 한번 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준비물은 에, 간단히 빛감지 센서를 이용하겠습니다. 그래서 주변의 빛을 어둡게 아, 씨디에스의 그, 어, 비추는 빛의 양을 조절해서 어두울 때는 새벽이, 그 다음에 밝아지면은 점차 밝아지면 해가 뜨는, 아, 그런 그 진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용할 그 부품은 이제 씨디에스하고 저항 십 킬로그래ම්, 갈색, 검정색, 주황색이죠. 요것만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사용할 빛감지 센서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면은요. 이제 씨디에스는 실제 모양은 이렇게 저항하고 같이 있는데요. 아, 상당히 작은 크기의 그 부품입니다. 이거를 확대, 요 부분을 확대를 해보면 위에서 보면은 이제 이런 모양으로 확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씨디에스인데 실제 씨디에스는 사실은 여기 이렇게 구불구불한 모양, 요 모양이 사실은 씨디에스, 즉 캐드뮴과 씨디 캐드뮴, 그 다음에 S가 황이죠. 그래서 두 개를 허-, 갖춘 화합물 반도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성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 면은 이 구불구불한 면에 이제 이쪽 면은 이제, 이제 아, 다 이렇게 다리하고 연결을 했습니다. 다리하고 연결되게 전기가 통하게 해놨고요. 또 구불구불한 면의 이쪽 면은 또 이쪽으로 해서 다 전부 연결이 돼서 또 다리 하나로 이렇게 뺐습니다. 그래서 두 다리를 통해서 전기를 흘리면 이제 결국은 이 전체 면적에 대해서 접촉면에 대해서 전류가 흐르는데, 이제 이 씨디에스가 이제 전기적인 성질이 좀 변합니다. 빛에 따라서. 빛에 따라서 이제 빛의 양이 그 밝으면, 이 주변이 밝으면, 밝으면은 이 씨디에스의 저항이 줄어들어요. 그 다음에 어두우면은 늘어납니다. 그래서 그런 성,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항이라는 것은 실제 그 전류의 양을 조절하는 부품이지요. 그래서 실제 이 두 다리 사이에 공급되는 전류양을 빛에 따라서 조절이 된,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빛이 들어오면 여기다 전기를 흘려주면은 흐르는 전, 전기의 양이 변하겠죠. 그 변하는 양을 Arduino에 보내주면 빛감지 센서로 우리가 비로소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일출 현상을 구현해 볼 건데요. <clears throat> 일출 현상은 일단 손으로 처음에는 씨디에스에 그, 그 비추는 빛을 가려버립니다. 이제 씨디에스를 손으로 가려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협곡의 배경이 나타나고요. 그 배경 위에 이제 하늘 위에 보름달이 떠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 협곡은 좀 어두컴컴한 새벽녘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한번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코딩을 통해서 가린 손을 이제 제거를 하겠습니다. 서서히 제거를 하면은 이제는 아, 아, 비, 이제 해가 점점 뜬, 뜨는 거로 이제 가정을 하고요. 보름달은 서서히 저물게 만듭니다. 서서히 배경에서 사라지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저 멀리 하늘에서 태양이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태양이 점점 크게 떠오르기 시작하는 그렇게 동작이 되도록 이제 코딩을 하겠고요. 그래서 협곡의 배경은 이제 그 우리가 지금 사용할 것은 이제 Arduino를 위한 스크래치인데요. 거기에서 제, 스크래치에서 제공하는 배경이 있습니다. 그래서 네이처 폴더에 가서 canyon을 가져오겠습니다. Canyon 협곡이죠. 그 다음에 Arduino 모양은 아, Arduino sprite 모양은 어, 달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달은 그림판을 이용해서 동그랗게 그림이 되겠습니다. 적당한 크기로. 그 다음에 sprite가 하나 더 필요한데요. 아, 태양 sprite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해 모양으로 sprite를 하나 그림판을 이용해서 아, 그린 다음에 예, 추가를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sprite 두 개가 이제 돼서 배경이 협곡이고요. 그래서 이제 센서에 따라서 협곡의 배경과 보름달과 태양이 아, 움직이면서 일출 현상을 그렇게 만드는 아, 그런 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배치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배치도는 매우 간단합니다. 빛감지 센서만 만들면 되기 때문에 지금 준비한 저항과 그 빛감지 센서를 이렇게 직렬로 연결을 하고요. 아, 저항에 오 볼트를 공급합니다. 이렇게 오 볼트를 공급해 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흘러나온, 이제 흘러 들어온 전기는 이렇게 거쳐서 저항을 거쳐서 씨디에스로 해서 지엔디로 돌아갑니다. 그러면 저항과 씨디에스가 만나는 지점에서 전선을 하나 연결을 해가지고 에이 제로에다 연결을 합니다. 자, 이렇게 연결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지금 씨디에스의 빛은, 아, 빛의 양을 조절을 해주면, 손을 이용해서 조절을 해주면 저항이 변한다고 했습니다. 그럼 결국은 이 저항과, 이것도 저항으로 보여야죠. 이 저항과 두 개의 저항으로 연결된 직렬 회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직렬 회로에서는 아, 저항이 많은 큰 쪽에, 상대적으로 큰 쪽에 전압이 많이 걸립니다. 지금 현재 이 주황색 라인을 통해서 에이지엘에 공급되는 전압은 기준이 지엔디에서 올라오는 전압이기 때문에 실제 빛감지 센서의 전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손으로 이, 이 센서를 가리면 저항이 커지겠죠. 아, 종전보다 커지기 때문에 이 전압, 주황색에 나타나는 전압은 역시 저항이, 빛감지 센서의 저항이 증가되면서 이 역시도 전압이 증가됩니다. 그 다음에 반대로 빛을 더 밝게 해주면 여기에 저항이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보다 내려가기 때문에 저항이 내려가면 역시 여기에 걸리는 전압도 이 저항과 이 두 개의 저항 사이에 분배되는 전압이 에, 상대적으로 이제 이 전압이 낮아졌기, 저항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역시 전압도 내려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손을 가리면, 정리하면은 아, 여기 전압이 올라가고요. 손을 안 가리면 전압이 내려갑니다. 자, 우리 스크래치, Arduino를 위한 스크래치에서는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이렇게 아날로그와 디지털 포트를 아, 실시간으로 볼 수 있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대단히 편리한 기능인데요. 우리가 이제 새로운 것들, 교재를 만든다든가, 아, 어떤 회로를 만들어서 코딩을 할 때, 아, 이러한 기능들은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될 수 있겠습니다. 바로 지금이 이제 그 지점인데요. 아, 이제 이와 같이 이제, 아, 손으로 가리면서 여기의 값, 아날로그 영이죠. 이 아날로그 영, 요 포트의 값을 현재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상당히 이 값이 영에서 천이십삼까지 변하는데요. 상당히 지금 높은 쪽에 들어가 있죠. 구백십칠이. 그래서 현재 요 사진을 제가 촬영할 때는 빛감지 센서의 빛, 손을 가리고 아마 측정을 했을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내려, 빛을 비춰주면 저항이 내려가면서 여기 걸리는 전압이 내려가기 때문에 즉시 이 숫자가 내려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준비가 다 됐고요. 이 배치도를 할 때 주의할 사항은 이 센서입니다. 이 센서가 다리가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이 CdS 센서를 다리를 자르지 말고 그대로 사용을 하는데, 아, 길다 보니까 자칫 두 개의 다리가 꼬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꼬이게 되면 서로 접촉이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저항이 안 변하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개의 다리가 확실히 떨어져서 서로 교체되지 않도록 그 점만 주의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코딩에 대해서 어, 이제 어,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sprite가 두 개이기 때문에 sprite 두 개에 대해서 각각 코딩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 또 역시 배경도 일종의 sprite인데 아, 배경도 어, 협곡을 했지만 아, 태양이 뜨고 지는 거에 따라서 아, 또 주변의 배경이 밝기도 좀 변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까지 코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 sprite 총 세 개에 대한 배경까지 포함해서 아, sprite 세 개에 대한 코딩을 아, 음, 짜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